천주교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댓글에. 그래서 제가 천주교에 대해서 주신 말씀을 오늘 이 시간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주교도 나의 뜻을 묻는 곳이 되어야 한다. 마리아를 우상시하여 마리아를 나의 뜻 위에 있게 하여 나보다 더 높은 차원으로 격상시켜 마리아를 높여서 성모 마리아가 모든 것을 주관하고 주장하는 곳으로, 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만드는 장소가 되었다. 격상시키다. 자격이나 등급, 지위, 신분 등의 격을 올리거나 높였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격상시켜 마리아를 높였다. 예수님보다 더 많이 높였다. 그래서 이때 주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예수님 머리 위에 성모 마리아가 앉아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십니다. 예수님 머리 위에. 예수님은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늘 저에게 또 이 말을 많이 전하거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죠. 주님께서 이 땅이 너희들 것이 아니란다. 이 땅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란다. 그 무엇도 그 모든 것도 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늘 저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무엇도 나보다 더 위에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셨고, 그 무엇도 그 어떠한 것도 나 하나님 위에, 하나님 위에 있을 수 없느니라. 그래서 주님께서 너는 이 땅이 다 나의 것이라고 전해야 된다. 늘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천주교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곳이 되어야 한다. 즉 예수님의 뜻을 묻는 곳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는 곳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 머리 위에 올라 앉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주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또, 또 궁금하다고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좀 전해드리지만 또 하나 전해드리는 건 무엇이냐면, 이 땅에는 참 하나님을 거짓으로 전한 자들이 많구나 이 말씀을 하실 때 이 교회를 또 영적 상태로 보여주시는데, 뭐 다 그런 교회가 많이 있다, 뭐 그거보다는 그 이명박 대통령 그 재임 그 대통령 시절 때 그 교회들이 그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이렇게 많은 대출을 받았나 봅니다.
교회가 있으면 교회 머리 위에 예수님이 계셔야 되죠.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처럼. 그런데 교회 그 머리 위에, 그러니까 교회 지붕 위에 그렇게 이제 주셨기 때문에 제가 전해드립니다. 교회 지붕 위에, 교회의 그 꼭대기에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 은행이 올라와 앉아있다. 은행이. 은행이 있다. 많은 대출을 받아서 교회 성전 건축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고 뜻을 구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늘상 그 교회 목사는 은행 대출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신경이 쓰이는 그런 교회다. 또 왜 또 그렇게 신경이 쓰이냐? 신경이 쓰이냐? 그것은 많은 또 대출을 받아서 교회를 성전 건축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교회가 됐다. 하나의 인본주의 그런 교회가 됐다. 뭐 이렇게 또 저에게 이 땅에는 참 하나님을 거짓으로 전하는 자들이 많구나, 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모습을 좀 주셨기 때문에 제가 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천주교에 관해서 또 궁금하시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고, 제가 이 부분을 전해드린 말씀 중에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성모 마리아가 모든 것을 주관하고 주장하는 곳으로, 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만드는 장소가 되었다. 그러면 그 은행이 교회 머리 위에 올라와 있다. 그러면 교회가 그 예수님의 뜻을 구하고 마음을 구하는 그런 장소가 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과 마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그렇게 사람들을 그냥 도덕과 윤리적으로 양성하는 하나의 기업, 인간적인 그 육적인 그런 무리들이 모인 하나의 그 기업 단체, 뭐 그런 식으로 만드는 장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렇게 크게 성전 건축을 짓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리해서 교회를 성전 건축을 했는데 그게 이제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이제 신경이 쓰이겠죠. 은행 뭐 대출 금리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또 초조한 모습, 은행이 교회 위에 올라와 있는 모습. 주님, 그 많은 여인 중에서 왜 마리아를 택하셔서 성령으로 잉태되게 하셨나요? 이렇게 여쭈었을 때 주신 말씀은 저는 이제 궁금했습니다. 제가 이제 주님께 여쭤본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지금 어, 주님께 어떤 어머니이셨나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여인 중에서 왜 마리아를 택하셔서 성령으로 잉태되게 하셨나요? 이렇게 여쭈었을 때 주신 말씀은 온화한 성품이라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온화하다, 온화한, 아주 온화한 여인이었다. 제가 이렇게 주님께 여쭤보면서 왔지요. 제가 많이 주님한테 모든 것을 또 여쭤보면서 왔는데 그 어떠한 곳이든 그 어떠한 뭐 사람이든 그 주님보다 더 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자다. 그러면은 마음이 좀 섭섭하시다고 할까요? 서운하시다고 할까요? 그런 게 느껴졌고 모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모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 광야에서 이끌었죠. 이끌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참 하나님처럼 받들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모세는 아, 나는 하나님이 사용하는 도구다. 사용하는 그냥 일반 사람일 뿐이다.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일 뿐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막 더 바라보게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리고 모세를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도 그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모세는 무릎을 하나님께 꿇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쓰는 도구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입니다. 그렇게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자꾸 바라보게 하는 그런 자였다. 하나님 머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누구도 어떤 자도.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이것이니 곧 유일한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아는 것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 무엇도 나보다 더 위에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천주교도 그 안에서 예수님 또 참 하나님께 잘 이끌어주는, 참 하나님 예수님을 잘 바라보게 이끌어주는 뭐 그런 곳이 된다면 천주교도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그러한 상태가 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는데 사람의 그 마음이 더 백 퍼센트에서 보면은 뭐 사람의 마음의 한 구십 퍼센트, 뭐 예수님은 한 십 퍼센트 이 정도. 그런데 교회조차도 지금 천주교를 따라가는 그런 곳이 된 걸로 보입니다. 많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도 볼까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래서 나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성경의 진리의 도구로 사용하여 너희들에게 가르치기 위함은 너희들 또한 아브라함을 통한 복의 근원이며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 주님께서 또 이 말씀을 해주셨죠. 영적 세계에서는 하늘의 법칙은 내 말이 곧 권세요 법이기 때문이다. 네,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늘의 법칙은 내 말이 곧 권세요 법이다. 우리가 이 땅에, 우리도 이 땅에 그냥 땅을 밟고 사는 인간이죠. 물질 세계에서 땅을 밟고 사는 인간인데 이 땅 밟고 사는 인간들 중에서 그 하늘의 법칙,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말씀대로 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귀중하게 소중하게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 뭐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천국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지요. 그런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주님께서. 그래서 주님께서 또 모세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모세는 충성된 나의 종이었다. 나의 말에 늘 순종하며 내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늘 기도하며 애쓴 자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많이 흘린 나의 충성된 종이었다. 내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늘 기도하며 애쓴 자였다. 저희 동영상을 듣는 분들도 천주교 다니시는 분도 가끔가다 좀 들어오시기도 하는데 어, 저희 동영상을 들으시는 분들도 천주교에 다니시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습니다. 가끔가다 좀 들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 머리 위에 천주교도 예수님 머리 위에 성모 마리아가 앉아있다. 이것은 이 뜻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는 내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늘 기도하며 애쓴 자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진 것이다. 천주교도 마찬가지다. 하나님 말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다. 다 허락하에 세워진 것이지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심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 뜻은 나의 뜻을 묻는 곳이 되어야 한다. 나의 뜻을 물어서 나의 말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곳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 머리 위에 성모 마리아가 앉아 있다는 모습은 하나님 말하심을 말씀하심을 받드는 곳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죠. 교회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곳이 아니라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이 우상시되는, 우상화되는, 이 땅에 우상숭배의 땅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천주교도 많이 있죠. 한국 땅에. 교회도 많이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 말을 받들지 않는다. 그러면 거기는 하나의 말하자면 그 쉽게 이야기해서 북한과 똑같은 그런 나라다. 한국도 보면은 김일성 동상이 세워진 그런 나라와 똑같다. 이 한국 땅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이삭을 얻기까지 그 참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핵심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 핵심은 하나님을 친밀하게 아는 것이구나. 그 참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 이삭도, 독자 이삭도 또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는 거죠. 모세는 기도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홍해 앞에서 또 기도했고 마라의 쓴물 앞에서 하나님께 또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위기를 만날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모세는 기도한 그런 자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 아말렉과 벌인 전투에서도 모세는 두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전투의 승리는 기도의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할 때 제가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너가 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우리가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그 다스림의 영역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고 하나님 뜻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고, 하나님과 물꼬가 트는, 물꼬가 터진 뭐 그런 상태에 우리가 거하는 것이 중요하고, 평상시에 늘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끈이 이어진 상태가 최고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죠. 우리 자녀가 엄마 그러면은 우리 부모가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듯 우리 자녀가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 모세는 그런 자였구나, 아브라함은 그런 자였구나 하면서 그냥 아, 하나의 그 성경책 하나의 뭐 책 안에 있는 그냥 인물로만 보시면 안 되고, 정말 아, 나도 모세와 같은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아, 나도 아브라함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받들고 가는 그런 자가 아, 될 수 있게끔 나도 하나님께 늘 가까이 장막 안에서 기도한 아브라함처럼 그런 자가 되어야 되겠다. 늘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걸 우리가 마음에 품고 우리도 또 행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아무리 뭐 어떤 사람의 뭐 말씀, 설교하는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이 뭐 간증 이야기를 들어도 그 사람이 직접적으로 그 하나님께 앞으로 가까이 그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다 그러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 나도 성경 선진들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